자, 오늘은 6월 2일 수요일 현재 시간 2시 5분. Brompton의 첫 job을 마치고 두 번째, 세 번째로 job을 하러 떠나는 중인데, 오늘 첫 job은 Brompton의 소파 클리닝과 rug cleaning, 그 다음에 지금 갈 이게 어디냐, seaton의 카펫 클리닝 간단한 job, 그 다음에 또 역시 크지 않은 Kidman Park의 한 개짜리 카펫 클리닝, 그렇게 세 개 하면 끝. 요전 동영상에서 얘기한 대로 저번 주, 이번 주는 완전히 쉬어가는 주로 마음 편하게 먹고 널널하게 가야 될 듯. 어제 쉬었음에도 오늘 3개밖에 안 되고, 3개가 큰 job은 아닌데 방금 했던 소파 클리닝에 소파가 좀 부킹했던 것보다 조금 더 커서 엑스트라로 좀 더 청구하고, 그 다음에 rug도 청소를 해주고 엑스트라로 더 청구를 하고 해서 실제 부킹된 것보다는 대략, 실제 부킹은 199불에 부킹된데 실제 차지는 312불을 차지를 했다. 이렇게 upselling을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게 결국은 일주일이 끝나면 몇백 불씩 차이가 나기도 한다. Upselling으로만 많이 나면은 9,000불씩 차이 나기도 한다. Upselling은 집마다 upselling을 customer한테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job 개수가 많아지면 upselling도 많아진다. 당연한 거 아니냐. Upselling이 평균 잡았을 때 한 집에 50불 정도라고 치면은 그게 10집일 때는 500불이고 5집일 때는 250불 아닌가. 너무 뻔한 얘기를 했나. 아무튼 중요한 거는 큰 job이든 작은 job이든 여러 군데 customer의 집을 방문하는 게 매출 증대에 굉장히 유리하다. 아이고, 빨리빨리 가야겠다. 원래 두 번째 job, 지금 가고 있는 두 번째 job이 1시 반까지 가기로 했는데 지금 벌써 2시 4분이다. 그래도 늦어서 미안해, 2시나 2시 15분까지는 안 도착할게 라고 미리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그나마 마음이 편하지만 그래도 되도록이면 빨리 가자. 세 번째 job도 3시 반, 2시 반이다.
아, 조금 더 일찍 나올 걸 그랬다. 너무 여유를 부렸다. 기름값이 앞에 보이나? 와, 기름값이 159.9야. 160전이야. 160전이면은 1불 60이면 모르겠다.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되나 모르겠는데 대략 한 850원 정도 하나? 800원 정도 하나 모르겠다. 요즘 환율이 좀 올라서 860, 70원 정도로 내가 최근에 본 것 같아서 일단 850원 정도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, 1불 65면은 1불 60이야? 1불 65였어. 그 정도면은 1불이면 850원, 60이면 6, 8, 48, 6, 9, 54, 50, 530원 정도 되겠네. 800, 1400원 정도 되겠다. 그러면 한국이랑 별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날 수도. 요새 국제유가가 많이 올랐다던데 한국도 덩달아 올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 여기는 한화로 따졌을 때 오늘 기준으로는 대략 한 1400원에서 1450원 정도 하는 것 같다. 원래는 10, 그러니까 110전, 110센트, 1불 10, 10, 20 뭐 그 정도밖에 안 하는데 오늘은 160센트까지 올라 있는데 아마 국제유가의 그 오름세 때문인 것 같다. 아, 바쁘다 바빠. 그러면 좀 이따가 seaton에 갔을 때 다시 한번 켜보자. 지금 seaton의 두 번째 간단한 방 2개짜리 카펫 job을 막 마치고 kidman Park로 방 하나짜리 카펫 하러 떠나는 중. 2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현재 시간 2시 47분, 예상 소요 시간 대략 4분, 20분 정도 늦겠네. 이거는 전화를 하느니 일단 일찍 가서 보는 게 나을 것 같고, 내가 아까 깜빡했는데 오늘 job이 3개라고. 원래 3개였었는데 아까 나오기 바로 전에 좀 콜센터에서 전화가 와서 오늘 당일 부킹 가능하니, 그래서 뭐 요새 오다도 별로 없고 그래서 감사하다고. 그래서 지금 가는 Kidman Park에 하나 하고 마지막 job을 집에 가면서 beverley에 하나 또 하면은 오늘 job은 끝난다. 그래서 총 4군데, 소파 job, 카펫 job, 또 카펫 job, 그 다음에 또 마지막도 오늘 당일로 잡은 move-in 이사 들어오는 청소라는데 그거 하나 하면 끝. 그래서 매출도 그것 때문에 대략 중약상 정도.
예상하고, kidman Park로 부지런히 가봅시다. 그러면 좀 이따 봅시다. 자, 이제 여기는 kidman Park. 방금 방 하나짜리 가뿐하게 마치고 너무나 깨끗하게 청소한 표가 확확 나는 카펫이라 customer도 매우 happy했고 방 하나짜리라 뭐 변수가 별로 없지. 끝내고 오늘 받았다는 job 하러 집에 가는 길에 있지, Beverley로 떠나봅시다. 원래 4시에 부킹이 돼 있었는데 좀 더 빨리 간다고 지금 7분이면 가니까 좀 아까 전화해서 한 10분 안에 도착할 것 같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근처 가면 다시 한번 보든가 합시다. 날씨가 좋아졌네. 자, 방금 전에 오늘 받았다는 방 5개 복도 하나짜리 카펫 청소 끝냈고 역시 customer 매우 happy해하며 감사함을 표시했지. 이제 집으로 갑시다. 이제 여기 위치는 beverley 쪽에서 집으로 가는 길. 앞에 보이는 큰 길이 Port Road. 하늘이 조금 맑은 하늘이 파란 하늘이 간간히 보이기도 하네. 좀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이 Port Road에서 hyperlapse를 찍으며 오늘 영상 마감해 봅시다.